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기술 같이 한번 보셔야겠죠. 자, 지금은 여러분들 우리 4거래일 연속 동안 굉장히 좋은 모습 당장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금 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내가 일단은 조금 정리를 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 더 끌고 가봐야 되나, 요게 좀 많이 고민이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이런 것들 정말 확실하게 짚어봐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 오늘 장세에서도요 거의 10,000원 목전까지 엄청난 돌파가 나왔어요. 그죠? 9,980원 터치가 나오고 살짝쿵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당장에 우리 오늘 장세에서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입장에선 좀 많이 긴장이 되실 것 같아요. 살짝 좀 똥줄 탈 수 있는 그런 구간대이긴 합니다. 제가 당장 우리 어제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점을 말씀을 드렸냐면, 자, 우리 기술하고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는 세트거든요. 얘가 대장이죠. 우리 대한민국 원전 관련된 종목들 중에 대장입니다. 얘가 가면요, 우리 기술이 좀 뒤늦게 쫓아 움직이는 이런 흐름들이 지금까지 나왔다라는 거죠. 근데 가장 최근의 추이는 조금은 달랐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요거 좀 박스를 좀 지워놓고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요쪽이죠, 여러분들. 요쪽 구간대 박스 치고 나서 돌파 나올 때 있잖아요. 이때가 언제였냐면 이때가 10월달이었었거든요. 자, 반면에 우리 기술 10월달 차트 보시면 요쪽 구간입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박스권 돌파가 나오지 못했어요. 저항에 막혔습니다. 잠깐 빼꼼 11월달에 고개를 내밀긴 했지만 이윽고 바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조정에 밀리는 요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때부터는 우리 기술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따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요, 완전히 좀 별개로 움직였다라는 거였죠. 요게 좀 상당히 많이 좀 특이했었습니다. 다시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 치고 돌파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또다시 박스권을 치긴 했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요쪽 당시 박스권 상단부 있죠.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보였다고요. 박스가 레벨업이 되었다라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 돌파가 나와주고 있는 요런 흐름이었는데 우리 기술은 그런 흐름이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과거에서부터 갇혀 있었던 박스권 그대로 다시 한번 회귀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지금과 같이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이건 뭐냐면요, 그동안 두산 에너빌리티를 쫓아가지 못했었던 걸 굉장히 성급하게 급하게 쫓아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 수가 있을까요? 자, 우선은요, 두산 에너빌리티 이제 우리가 좀 그만 보고 당장에 훨씬 더 많은 수급이 우리 기술 쪽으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만 놓고 한번 좀 볼까요? 주봉 캔들로 보시나 월봉 캔들로 놓고 보시나 연봉 캔들로 놓고 보시나, 자, 우리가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은 아니다만 제가 어제 영상 통해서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요거 2006년도 차트거든요. 자, 여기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 20년 동안 버티시는 분들이 과연 몇 분이나 계셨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매물대는 그렇게 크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처럼 우리 기술을 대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위쪽에 쌓여있는 매물대라는 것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떤 뭐 지지 구간대든 뭐 저항 구간대든 이런 매물벽이 우리 앞길을 막을 것들은 없어요. 자, 단순히 지금 당장은 완벽하게 세력들이 맘을 먹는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보니까, 자, 기본 차트가 아니라 여러분들 세력들 진입과 목표선 딱 입혀놓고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어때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을 때 우리 기술 요쪽 구간대였거든요. 바닥에 눌려있던 구간대에서도 세력들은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갔었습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을 지금 얘네가 손에 쥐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장점이 하나 있고 단점이 하나 있거든요. 얘네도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다량 모아놨기 때문에 차트를 조금만 올려놓고 물량을 던지면요, 차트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훨씬 더 고점 근처에서 아마 좀 물량을 정리를 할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시장에서 새롭게 들어오고 있는 이 신규 매수세들이 세력들 물량들을 소화를 시킬 것 아닙니까? 그죠? 조금 올렸는데 요렇게 많이 모아놓은 매물을 한 번에 던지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꼬꾸라지겠죠. 세력들도 이런 것들을 원치는 않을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요, 조금 더 끌고 가보시되 언제가 됐건 간에 차트가 한 번은 꺾일 수가 있다라는 경계는 항상 늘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초를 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 기술 공시가 올라왔죠. 자, 보시면 일단은 뭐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공매도 거래가 금지가 된다. 이건 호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악재도 같이 있어요. 어떤 종목이냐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여러분들 똑같이 공시를 통해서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공시를 쭉쭉쭉 내려보시면요, 투자 경고 종목 관련된 지정 여부는요, 최초 판단일 오늘이죠. 1월 21일. 자, 1월 21일의 종가가요, 높게 형성되잖아요. 그러면 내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 딱지가 붙습니다. 자, 이게 왜 악재 여러분들? 투자 경고 딱지가 붙는 순간 개인들의 신용거래가 불가능해지고요, 미수거래가 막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의 세력들 입장에서 개인들의 광기를 마구마구 붙여주면서 주가를 쭉 끌어올리고 있는 이런 와중에 개인들이 신용 물량하고 미수 물량으로 신규 매수를 할 수가 없대요. 자, 요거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에선 악재가 될 수가 있겠죠. 개미들 광기를 붙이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광기를 상징하는 신용거래하고 미수 물량이 안 되다 보니까 일단 내일장에서 여러분들 살짝은 차트가 꺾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가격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와 관련된 전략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게 내가 올바른 값을 제 값을 받고 잘 매도할 수 있느냐, 온전한 내 수익금을 지킬 수 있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때문에 저는 생업이 바빠서 차트 모니터링이 어렵습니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미리미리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해 두시고 생업에 집중을 하시면 되겠죠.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자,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 상한가 클럽이라고 딱 저장을 해 두시고요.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기술 여러분들 차트가 꺾일 때 있죠. 이때 여러분들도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게끔 매도 구간 잡아드릴 겁니다. 요거 실시간 대응은요, 영상 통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영상은 어디까지나 과거형이고 복귀용이에요. 우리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타점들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선 문자만 한 게 없다라는 거겠죠. 온전하게 수익금을 저는 좀 지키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미리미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차트가 잠깐은 한번 꺾일 수는 있어도 어차피 우리기술 여러분들 재료가 완전히 탄탄하게 잡혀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들은 앞으로 어떤 차트가 그려질지를 예를 들어서 제가 종목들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요, 일반적인 차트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했던 이 흔적이 남는 매매일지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계양전기라는 종목이고요. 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상한가 두 번 말아 올림에 따라서 우리한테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어디에서 진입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아래꼬리 잘 잡고 진입해가지고 요만큼 수익 보고 잘 빠져나왔죠. 마찬가지로 다음은 여러분들 우리기술이란 차트입니다. 보셨을 때 너무 과거에 매매 진행했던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겠고, 자, 최근 들어서 엄청난 수급을 지금 현재 받아주고 있어요. 그죠? 우리 어디서 잡았어요? 바닥 구간 아니지만 박스권 돌파 나올 때 여러분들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우진이죠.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원전 관련된 테마에 엮여있는 종목이었는데 얘는 조금 여러분들 재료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하고는 차트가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너무 과거 차트 요렇게 매매 진행했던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다 스킵하시고 최근에 여러분들 어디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았나 이거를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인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과거 차트에 매매했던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어디에서 진입했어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진입하자마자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자, 그 다음 종목 마찬가지로 같은 로봇 테마 안에 있는 종목인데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25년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상승을 기록했던 그런 종목이니만큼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좀 사고 싶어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과거에 매매를 진행했던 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가장 최근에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을 잡고 잘 진입을 맞춰놨다라는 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제가 자랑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어느 자리에서 드리는지를 잘 보셔라 라는 거예요. 자, 다음 보실 종목은요, SPG라는 종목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로봇 감속기 관련된 테마의 엮임에 따라서 엄청나게 좋은 모멘텀 나왔죠. 자, 너무 과거 차트 이런 구간대는 필요 없고요. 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는지 여기를 주목해서 보셔라라는 거죠. 최근에 이쪽 타점 눌림목 구간 잘 잡고 다시 한번 진입을 맞춰놨고요. 같은 위치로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의 차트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구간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최근에 여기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나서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진입 맞춰놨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기본적인 추세가 상승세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구간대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시는 거고요. 이런 구간대에선 일단은 팔고 한 템포 눌러놓자 라는 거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약속드렸던 포인트가 뭐였죠, 여러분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힘이 나는 댓글까지 달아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한테는요, 제가 치사하게 저 혼자만 종목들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이 성장하자. 자, 그래서 제가 종목들 매매하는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게요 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점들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실제로 종목들 매매를 뭐 해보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단순히 투자 참고용으로만 받아보셔도 상관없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결국에 영상만 보실 것이 아니라 실전 매매에 적용을 해보셔야만 실력적인 향상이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종목들 매매할 때마다 여러분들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기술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월봉 차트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당장 우리 어제까지만 하더라도요, 우리가 10,000원대 근처까지 주가 상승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죠? 우리 어제 종가가 얼마였죠, 여러분들? 거의 8,000원 선 근처에서 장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딱 이 7,700원 선 월봉상 이쪽 위쪽으로 고개를 내미는 데 성공을 했어요. 자, 근데 오늘 우리가 윗꼬리가 달리는 지점이 새롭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어느 구간대죠? 10,000원 구간대. 자, 여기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저항이 발생되고 있구나 라는 힌트를 오늘 장세에서 새롭게 알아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오늘이든 내일이든 주가가 살짝 쿵 눌린다면 이 7,700원 선 라인대 근처 있죠. 요 정도 밴드 근처에서 만약에 좀 지지가 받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주가가 강하게 고개를 들 수 있는 타점 구간이다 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개별적인 큰 악재가 아닌 이상 여러분들 5,000원 선 밴드까지 주가가 밀릴 가능성보다는요, 우선은 탄탄하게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차트가 살짝은 꺾일지언정 7,700원 선 라인대 근처에서는 여러분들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도 단기간 굉장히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 그죠? 원래 주가가 한 4,000원 선 라인대 근처였는데 벌써 2배 정도 주가가 올라왔어요. 자, 요런 구간대에서는 개인들의 광기도 광기이지만 우리 거래소 시스템상 너네 지금 너무 뜨겁다 해서 투자 딱지를 붙입니다. 주의 딱지 이미 지금 현재 달고 있고요. 주의 딱지 다음에 경고 딱지예요.
그 다음에 위험딱지, 그 다음 거래 정지거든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투자 경고는 거의 뭐 비단 확정이 되었죠, 여러분들. 오늘의 종가를 가지고 투자 경고 딱지가 이제 붙을 건데, 이렇게 됐을 땐 개인들의 미수 물량 그리고 신용거래가 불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세력들도 여러분들 살짝쿵 핸들에서 손을 좀 떼고 있을 가능성이 이제 앞으로 좀 높아진다 라는 겁니다. 언제가 됐든 차트가 꺾이게 된다면 우리 여러분들 지금 당장 수익을 보고 계시는 한이 있더라도 확실한 구간대에서 매도를 아직까지는 하고 계신 건 아니기 때문에 내 돈은 아니겠죠. 자, 그래서 지금과 같은 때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기술 여러분들, 제가 매도가 필요한 구간대에선 우리 여러분들 최대한 비싼 값 받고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게끔 실시간 문자들 넣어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통해 가지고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도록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를 드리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핸드폰으로 일일이 한 분 한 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 좀 내려보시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셔도 나오고 있는 공식적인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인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발신번호 제 번호인 거 확인이 되시죠? 8236-8354번 맞고요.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혹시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매수 타점이면 매수 타점, 매도면 매도 이런 것들 있죠. 제가 문자를 만들어 놓은 것들 폼을 그대로 입혀서 화면 오른쪽 보시면 지금 현재 구독자님들 3851분께서 받아보고 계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문자 발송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추가를 맞춰놓고 나서 한꺼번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26년도 들어오면서 가장 많은 수익을 봤었던 종목이죠. 바로 계양전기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25년도 12월 22일 8시 55분에 보내드렸네요. 장시작 5분 전에 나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3851분한테 모두 다 발송을 도움드렸고요. 자, 제가 드렸었던 매수가 3,100원 드렸습니다. 손절가 2,950원 나갔었고요. 자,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자, 우리 계양전기 차트로 넘어서 같이 한번 보셨을 때 12월 22일이 언제였느냐, 바로 여러분들 이때였습니다. 그 전에 상한가 같고요. 또 상한가 연달아서 두 번이나 상한가 말아 올렸었는데 요날만큼 여러분들 살짝 풀렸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몇 시에 드렸어요? 8시 55분에 3,100원을 걸어드렸었는데 보시면 시가가 3,270원 출발했고요. 저가 기준 3,000원까지 살짝 뺐다가 말아 올렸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차트 흐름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정말로 고공행진을 했었고, 우리가 어디에서 팔았냐? 여기에서 팔지 않고요. 여기에서 팔았습니다. 자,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어요? 세력들의 목표선이죠, 여러분들. 보라 색깔 라인대 넘어갔는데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다음날 전고점 라인대 돌파가 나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바로 매도를 하고 빠져나오는 것보다 다음날 지켜봤죠. 근데 여러분들 윗꼬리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전날보다 힘이 좀 딸리는 모습을 보고 나서 정리를 하고 빠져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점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한 종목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있죠. 이거는 유튜브 영상 보신다고 잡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근데 뭐 비단 우리 계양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실시간 대응을 누가 누가 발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이다 보니까 저도 한번 받고 싶어요. 희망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아직까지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